Bonus track.
스테파니의 배가 이제 점점 더 커져가는 걸 보면서 하루하루 이제 놀라워하며 살고 있죠. 힘든 과정인 것 같아요. 상상이 안 되니까 이게 어떤 느낌인지도 잘 모르겠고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작업실을 짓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이제 작업실 건축을 하고 있고 한두 달이면 이제 끝날 것 같은데 테마를 좀 바꾸고 있어요. 지금은 근데 우리가 서 있어서 소리가 거의 안 들리는데 속력을 내면은 이런 소리가 나요. 공중부양하거나 우주를 떠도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도로 상황에 따라 좀 다른 소리가 나면 좋을 것 같아요. 아파트가 많은 데면 약간 <laughs> 웅성웅성한 소리가 들린다던가 산 이런 데다 이러면 좀 나뭇잎 같은 소리가 들린다던가 그런 공간을 이제 지각해서 소리가 바뀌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.